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경기도의회가 팔 일 제삼백칠십이 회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를 열고 오 분 자유발언과 주요 현안에 대한 도정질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본회의에서는 임광현 의원 등 여섯 명의 오 분 자유발언과 이재영 의원 등 여섯 명의 도정과 교육행정에 관한 도정질의가 진행됐습니다. 오 분 자유발언에서는 가평군 접경지역 지정과 연인산 도립공원의 활성화, 청년을 위한 지속가능한 일자리 조성, 경기도 차원의 계절근로자 정보관리 시스템 구축 등 경기도 현안에 대한 개선 방안을 촉구했습니다.
경기도에서 가평군을 포함하는 접경지역 지원 특별법 개정을 위해 적극적으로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무단 이탈을 방지하고 안정적인 인력 수급을 위해 경기도 차원의 계절 근로자 정보관리 시스템을 조속히 구축하는 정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외에도 아이돌보미의 증원과 배정 방식 및 수당체계 개선, 서울 아덱스 전시회 명칭 변경 및 주민피해 최소화 방안에 대해 제언했습니다. 이후 교육행정위원회를 비롯한 각 상임위에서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임태희 교육감에게 도정과 교육행정에 관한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경기도 건축물 미술작품 심의 관련 질문과 학교 시설물 관리 방안 및 학교 급식 관련 노동환경 개선 대책, 장애인 기회보장, 김포시 서울 편입 논란, 경기도 시내버스 준공영제와 건설 현장 불법 하도급 문제, 경기도 일 인 가구 지원 정책 계획 등 다양한 도정 주요 현안이 다뤄졌습니다. 김 지사는 김포시 서울 편입 논란에 대한 질문에 강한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서울 확장은 이와 같은 국토균형 발전과 지방자치 분권의 정면으로 역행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아주 강력하게 어, 반대를 하고.
한편 이번 정례회에서는 행정사무감사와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 및 조례안 심사 등이 진행됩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
오산이 시민의 바람을 담아 새로운 미래로 나아갑니다. 도시의 풍요로움을 담아 경제가 살아 숨쉬고 시민의 즐거움과 자긍심을 담아 복합문화도시로 성장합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바람이 미래의 행복이 되는 도시. 오산.
야! 네! 야!
맥!
야!
맥!
야!
맥!
야!
네.
야!
네.